수인분당선은 한대앞역에서 오이도역까지는 4호선과 노선을 공용하고 왕십리역에서 청량리역까지도 타는 곳은 다르지만 경의중앙선이 다니는 선로로 지나는데 몇 년 후에는 또 다른 구간에서도 하나의 선로로 두 노선의 열차가 들어오는 경우 지금은 그렇게 흔하지 않지만 앞으로 이런 구간이 점점 더 많아질 예정입니다. 지금은 이런 사례를 딱 두곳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하나는 청량리역에서부터 상봉역에 이르는 구간입니다. 경의중앙선 열차를 주로 볼 수 있지만 아주 가끔씩 경춘선 전철이 이 경의중앙선 선로를 따라 청량리역까지 운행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경춘선 전철의 시종점은 원래 상봉역이었으나 전철 이용객이 서울 시내로 들어오는데 여전히 불편하다는 의견이 있어 일부 열차를 경의중앙선 선로를 따라 청량리역까지 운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구간은 경의중앙선 외 같은 선로로 KTX나 ITX 청춘 등 기차까지 운행하고 있어 많은 열차를 넣을 수 없고 그래서 경춘선 청량리행은 그렇게 자주 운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 구간은 오이도역에서부터 한대앞역에 이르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같은 선로로 4호선 열차와 수인분당선 열차가 운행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안산선은 원래 1호선이었다가 4호선으로 노선이 바뀐 경우로 4호선으로 된 이후에도 구로발 안산행 등 1호선 열차가 운행하곤 했습니다. 2003년 4월 이 운행계통이 없어지면서 4호선 구간으로 1호선 열차가 운행하는 모습은 볼 수 없게 되었지만 2021년 수인분당선 완전 개통에 따라 일부 구간에서 4호선과 수인분당선 열차가 하나의 선로로 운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대앞역은 두 노선 타는 곳이 분리되어 있지만 중앙역에서 오이도역 구간은 같은 타는 곳으로 두 종류의 열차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 내부 시설에서도 두 노선 역 번호가 같이 붙어 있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4호선은 열량으로 운행하고 있지만 수인분당선은 6량으로 운행하고 있으므로 이 구간에서 수인분당선 열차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타는 곳 위치를 꼭 확인한 다음에 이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4호선 열차는 비교적 자주 운행하고 있지만 수인분당선의 경우는 이 구간을 시간당 한 대에서 두 대 정도로 드물게 운행하고 있어 생각보다 수인분당선 열차를 보기는 힘든 편입니다. 수인분당선은 뒤이어 소개할 또 다른 노선과 선로를 공용하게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두 구간에서 볼 수 있는 공용구간, 앞으로는 더 많이 생길 예정입니다. 이르면 올해 안에 하나의 구간이 더 생길 예정입니다. 바로 경의중앙선 일산역에서 대곡역에 이르는 구간입니다. 대곡역으로는 올해 6월 소사역에서 원시역까지 운행하고 있는 서해선 열차가 부천종합운동장, 원종, 김포공항, 능곡역을 거쳐서 대곡역으로 운행할 예정입니다. 자연스럽게 경의중앙선 선로로 들어올 수 있게 노선이 만들어진 만큼 오래전부터 고양시에서는 서해선 열차를 경의선 선로를 따라 더 운행할 수 있게 요구하였고 이 부분이 확정되어 서해선 열차가 경의중앙선 선로를 따라 일산역까지 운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올해 이 노선이 개통한다면 일산역에서부터 능곡역까지는 경의중앙선, 서해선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역이 되며 특히 일산역에서부터 곡산역은 앞서 소개한 수인분당선 4호선 사례와 같이 하나의 타는 곳으로 경의중앙선, 서해선 열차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서해선은 4량, 경의중앙선은 8량으로 운행하는 만큼 이 구간에서 서해선 이용 시에는 역시 열차 승차 위치를 꼭 확인한 다음에 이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올해 개통하는 이 서해선을 이용하게 되면 고양시에서 김포공항, 부천, 시흥, 안산을 오가는데 소요시간이 크게 단축되어 서울 강서 지역과 경기 남부권을 오가기 편해질 것입니다. 사실 이 서해선은 앞으로 예정된 철도 노선과 공유하게 되는 구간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현재 한창 공사 중인 신안산선입니다. 서울과 안산을 연결하는 신안산선은 1호선이나 5호선과 같이 두 방향으로 분기되는 노선으로 여의도역에서 광명역까지는 같지만 광명역에서 하나는 원시역 방향으로 그리고 다른 하나는 중앙역을 거쳐서 안산 한양대학교 앞 방향으로 갈라집니다. 이중 광명역에서 원시역으로 향하는 노선은 시흥시청역에서부터 원시역까지 현재 운행하고 있는 서해선과 공용 구간입니다. 즉 지금은 이 구간에서 전철은 소사역 방향의 서해선 전철만 운행하고 있지만 추후 신안산선이 개통한다면 광명, 구로 디지털 단지, 영등포역을 거쳐서 여의도역으로 향하는 전철도 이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신안산선으로 지어지는 광명역에서부터 시흥시청역 구간은 현재 공사 중인 월곶 판교선과 또 노선을 공용합니다. 월곶 판교선은 지난 제2공항철도 영상에서 소개한 바 있듯이 그 역사가 상당히 오래된 노선이었으며 지금의 노선으로 만들어지기까지 노선 선정 역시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앞서 소개한 신안산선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최종적으로 신안산선이 광명역에서 분기, 시흥시청역으로 향하는 노선으로 정해지고 월곶 판교선은 이 광명역에서 시흥시청역 구간의 신안산선과 선로를 공용하도록 정해집니다. 월곶 판교선은 현재 판교역에서부터 여주역을 운행하고 있는 경강선 노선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판교역에서 서쪽으로 이어져 서판교, 인덕원, 안양역을 경유하며 이어서 크게 방향을 틀어 광명역에서 시흥시청역까지 신안산선과 노선을 공용, 이후 월곶역으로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월곶역에서는 현재 운행하고 있는 수인분당선과 또 노선을 공용하여 경강선 전철은 연수역까지 운행할 예정입니다. 즉 2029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이 노선이 완공된다면 연수역에서부터 월곶역까지는 수인분당선과 노선을 공용하고 또 시흥시청역에서부터 광명역까지는 신안산선과 노선을 공용하는 형태가 됩니다. 한편 공항철도 인천국제공항에서 김포공항 구간은 사실 만들 때부터 선로를 공용할 계획으로 설계하였습니다. 바로 지하철 9호선과의 연계입니다. 김포공항역에서 9호선이 공항철도로 합류하여 인천국제공항 방향으로 연결, 인천공항과 강남 지역을 환승 없이 다닐 수 있게 설계한 것입니다.
공항철도는 교류전류의 좌측 통행, 9호선은 직류전류의 우측 통행 방식으로 지어졌습니다. 4호선의 사례와 같이 두 노선을 직결하려면 우선 통행 방식을 바꿔야 하고 직류와 교류 모두 다닐 수 있는 차량도 투입해야 합니다. 9호선과 공항철도는 이미 만들 때부터 직결을 염두에 두고 만들었으므로 통행 방식 문제는 이미 해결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닐 차량이 없습니다. 직교류 겸용 열차를 추가로 투입해야 하는데 서울특별시와 인천광역시의 시설과 운영 비용에 대한 논의가 해결되지 못하면서 두 노선의 직결은 여전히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GTX-A 노선부터 C 노선은 모두 일부 구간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 기존 노선과 선로를 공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GTX-A 노선은 전철 노선과 선로를 공용한 것은 아니고 현재 운행하고 있는 SRT와 일부 구간 선로를 공용합니다. 수서역을 지나서 동탄역까지는 모두 SRT가 다니는 선로를 GTX-A도 공용하게 됩니다. 두 열차 모두 정차하는 동탄역은 이미 이 GTX-A 노선이 달릴 공간을 만들어둔 상태로 SRT 동탄역 옆으로 GTX-A 노선이 운행하게 됩니다. 마석역에서부터 인천대 입구역으로 이어지는 GTX-B 노선은 상봉역에서부터 마석역까지는 현재 운행하고 있는 경춘선과 선로를 공용하고 덕정역에서부터 수원역, 상록수역으로 이어지는 GTX-C 구간 역시 경원선, 과천선, 안산선, 경부선 일부 구간을 같이 사용하도록 계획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선로로 두 노선이 동시에 운행하는 공용 구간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은 딱 두 곳뿐이지만 앞으로 예정된 많은 노선들이 선로를 공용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노선이 중복되는 구간은 같은 선로를 사용하게 되어 건설비를 줄일 수 있고 두 노선 간 상호 환승도 편리하다는 장점이 생깁니다. 그렇지만 하나의 선로로 두 노선의 열차를 운행하게 되면 열차 운행에 있어 배차 간격에는 한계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현재 공용 구간인 청량리역에서부터 상봉역, 한대앞역에서부터 오이도역 구간은 각각 경춘선 그리고 수인분당선의 배차 간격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또 여러 경로를 운행하는 열차가 하나의 선로를 사용하는 만큼 이 구간에서 열차가 지연될 경우 다른 노선까지 연쇄적으로 지연의 여파가 미친다는 것은 공용 구간이 가지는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